안녕하세요, Feliz Han입니다. 오늘 영상은 구입했던 킹크랩 대게 캠핑장 가서 쪄먹는 거예요. 주변 지인들 것까지 구입해서 양이 좀 됐습니다. 총합은 이십이 킬로그램 정도 했는데 포장 잘 해주셔서 생각보다 수월하게 집으로 갔습니다. 저처럼 가져가시는 분은 얼음물이 녹으니까 아이스박스 같은 거 챙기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오늘 캠핑장에서 먹으려고요. 제 캠핑장 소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네요. 백야자연휴양림 캠핑장에 왔어요. 이 시기에 오면 동트기 전 새벽녘에 새들의 오케스트라 공연을 들을 수 있는 캠핑장입니다. 먼저 킹크랩을 쪄볼까요? 저녁때인데도 살아있네요. 먼저 입을 따고 대게피를 빼준 후 물에 담궈 짠기를 뺍니다. 끓는 물에 이십오 분 찐 후 십 분 뜸들였어요. 묵호항 게 찌는 곳에서는 이렇게 세워서 게를 찌더라고요. 수율 확인 한번 해볼까요? 거의 수율 구십 퍼센트는 나오는 것 같은데요. 으, 군침이 돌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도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내장도 아주 좋습니다. 킹크랩은 내장에 찍어 먹는 게 국룰인 거 아시죠? 몸통도 살이 꽉꽉 들어찼네요. 이야, 하얀 킹크랩 꽃이 피었습니다. 내장을 모아서 킹크랩 살을 찍어 먹을 준비를 해둡니다. 찔 때 세워서 찌면 몸통이나 이 부분으로 내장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 앞딱지 부분도 먹을 게 많으니 드실 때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다리를 한번 깨끗이 발라볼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내장에 찍어볼게요. 아으, 한 입에 가득 차는 버터향의 살맛과 내장의 녹진한 맛, 말이 필요 없죠. 이 기세를 몰아서 사정없이 입안을 채워줘야 합니다. 어떤 게나 마찬가지지만 집게살은 빼놓을 수 없는 별미죠. 킹크랩 녹진한 내장의 크리미함과 집게발의 조합은 어떨까요? 소고기만 부위별로 맛이 다른 게 아닙니다. 집게발 텍스처가 마치 근육의 단단함과 탱탱함 같은 힘이 입안에 느껴지네요. 이제는 갑각류 이 차전 대게로 넘어가 볼게요. 러시아 마가단산으로 알고 있는데 역시나 수율이 어마어마하네요.
이번 거도 세워서 쪄서인지 몸통 쪽으로 내장이 몰려있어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물을 빼고 찌는 게 좋더라고요. 몸통 수율은 대략 이렇습니다. <laughs> 살이 너무 꽉 차서 깨끗하게 잘 빠지지도 않네요. 참고로 십육 킬로그램 산 것 중에는 한 마리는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맛은 괜찮다는데 전문가들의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날 캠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안성에 들렸습니다. 점심 먹으려고 안일옥이라는 집에 왔어요. 이 지역에서는 꽤나 유명하고 전통이 있는 집인 것 같네요. 사실 안성은 안성맞춤만 알았던 터라 <laughs> 가정집을 개조해서 만든 식당 같습니다. 소머리 국밥을 시켜봤어요. 석박지는 달지 않고 살짝 시큼한 맛? 배추김치는 칼국수 겉절이보다는 숨이 죽고 단짠 맛이네요. 소면도 일반적인 국수 소면입니다. 국물을 먹어보니 여기는 국물이 아주 좋네요. 인위적인 첨가제가 없는 속뼈로만 우린 진한 국물 같아요. 구운 소금만 넣어서 간을 하면 깔끔하고 깊은 국물이 되네요. 고기 익힘 정도는 약간 무른 정도라 어르신분들도 좋을 듯합니다. 옆 테이블을 보니 모든 메뉴가 같은 국물 베이스더라고요. 국물 때문인지 국수도 목 넘김이 괜찮네요. 다만 김치류는 국물에 비해서는 부족한 느낌입니다. 다음은 국물에 빠질 수 없는 밥을 말아볼게요. 밥 알갱이 사이사이 국물이 배이도록 잘 풀어줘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다들 그렇듯 마구마구 먹기. 한 뚝배기 끝! 오늘도 맛있는 점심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할게요. 안녕!